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오늘의 개봉할 택배는 핑크핑크한 택배 박스부터 설레는 피나샵의 에이프런 원피스 버전 투예요. <laughs> 요즘 피나샵의 에이프런 원피스가 인기가 많죠. 이 두 번째 버전 말고 처음 나왔던 에이프런 원피스는 저도 멜림픽에서 <laughs> 광탈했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피나샵은 그간 mailing에 떨어진 적이 없어서 약간 자신감 뿜뿜했던 저였는데 <laughs> 에이프런 원피스를 광탈하고 어, 자신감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laughs> 여튼 이 에이프런 원피스 두 번째 버전도 어, 열두 명 선착이라 되게 긴장하며 댓글을 달았었는데 어, 제가 처음에 댓글을 달고 딱 순서를 세보니 딱 십이 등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마지막에 들었구나 하며 살짝 긴장을 놓은 상태로 새로 고침을 하니까 <laughs> 제 앞에 갑자기 두 명이 늘어서 십사 등이 된 거예요. 어, 진짜 믿기지 않아서 몇 번이나 순서를 세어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뭐 아무리, 어, 세봤자 십사 등. <laughs> 아슬아슬하게 되었다는 기쁨에서 갑자기 간발의 차로 나락으로 <laughs> 떨어지니 더 절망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거의 포기 상태로 있었는데 한 분은 중복 주문으로 취소, 그리고 피나님께서 피나님 몫으로 빼두신 한 벌을 더 팔아주셔서 제가 십삼 등 마지막 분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와! 정말, 어, 저녁 먹고서 딱 피나님의 댓글을 보고 얼마나 기뻤던지 <laughs> 천국에서 나락 갔다가 다시 천국 갔다가 오락가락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여튼 그렇게 비하인드가 있었던 옷인데 얼른 실물을 만나보기 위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록! 이렇게 피나샵 스티커가 붙여진 드레스 박스에 에이프런 원피스가 고이 누워있어요. 얼른 드레스 박스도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은 이너 원피스와 이너 원피스와 에이프런 원피스, 그리고 리본핀 한 쌍과 페티코트도 있었네요. 오, 페티코트가 구성인진 몰랐었는데. 오. 그리고 추가 구매할 수 있었던 보닛이에요. 이너 원피스는 이너 원피스만으로도 이렇게 원단에 살짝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옷이 심심하지가 않고 원단 질감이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너 원피스만 입혀도 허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에이프런에 분홍색 장미꽃이 들어가 있어서 음, 에이프런까지 입히면 봄 같은 화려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에이프런 원피스 버전 일은 색깔이 다양해서 발랄한 느낌이 난다면 이 두 번째 버전은 청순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요 예쁜 의상을 얼른 인형에게 입혀주고 올게요. 모델은 의상을 딱 보자마자 짠! 핑크핑크한 로즈 오팔 안구를 끼고 있는 아이라가 떠올라서 아이라로 낙찰! 낙찰! <laughs> 그럼 바로 아이라에게 입혀서 사진을 보러 가실게요. 슝슝! 슝! 에이프런 원피스는 두 가지 스타일로 입히며 인형놀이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에이프런 원피스 첫 번째 버전도 조만간 오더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멜림픽에 꼭 성공할 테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